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은 청양군 소식 준비했습니다. 청양군이 주민들을 위한 복지 서비스 마을봉사의 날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청양군 유길순 통합돌봄과장 전화 연결해서 자세한 내용 들어보겠습니다. 네, 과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청양군 통합돌봄과장 유길순입니다.
네, 먼저 마을봉사의 날, 이 날이 어떤 건지 소개를 먼저 좀 해주시죠.
저희 청양군에서는 주민 불편 사항을 현장에서 해결하기 위해 직접 마을까지 찾아가는 복지 서비스로 마을봉사의 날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 1997년 시작되었으며 군내 자원봉사자와 공무원으로 구성된 합동봉사단의 재능기부로 추진되고 있습니다.
예, 재능기부 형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주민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는 사업인 것 같습니다. 어떤 불편 사항들을 해결해주고 있는지도 궁금한데요.
네, 이 마을봉사의 날을 행사를 통해서 건강진료, 가전제품 수리, 이미용봉사, 가축, 농정, 지정민원 상담, 농기계 수리, 보일러 점검 등을 비롯해 효도 사진 촬영, 도배, 장판 교체, 이동 빨래방 등 생활민원 처리로 주민들에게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주민들 또한 내 마을은 내 손으로 가꾼다는 마음으로 회관 및 경로당 청소, 진입로 제초 작업 등 마을 환경 정비에 동참하고 있습니다.
예, 마을 곳곳에서 도움이 되는 활동들 펼치고 계셨는데 올해 일정은 일단 마무리됐다고 들었습니다. 어느 정도의 성과가 있었습니까?
코로나로 인하여 운영이 늦어졌습니다. 지난 6월 4일 대치면 장곡리에서 시작되었고 지난 11월 5일 비봉면 용천리까지 9개 마을 2,091명의 주민에게 복지 서비스를 제공하였습니다. 특히 건강진료 365명, 수지 이열침 301명, 농기계 수리 174명 순으로 건강진료 수혜자가 가장 많았습니다. 총 16개 분야 전문 봉사자들이 매회 평균 26명씩 참여하여 재능 기부를 해주셨습니다.
예, 지난 97년부터 무려 20년이 넘게 오랜 역사를 이어오고 있는 복지 서비스인데 내년 운영 계획도 궁금합니다.
저희 군에서는 매해 마을 봉사회 행사가 끝나면 참여했던 봉사자들과 간담회 등을 통해서 올해 잘된 점과 아쉬웠던 점 등을 공유하며 의견 수렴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에 코로나가 조금 더 완화가 된다면 올해보다 마을 봉사의 날 횟수를 늘리고 주민들이 희망하는 신규 봉사반을 추가하여 사업이 원활히 추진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예, 더 나은 봉사활동을 펼치기 위해서 의견 수렴도 많이 펼치고 계시고 이 밖에도 청양군만의 특별한 복지 서비스가 있다면 소개를 해주시죠.
저희 청양군에서는 지역사회 통합돌봄 선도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혼자 힘으로 일상생활을 영위하기 어려운 기능 저하 노인에게 주거, 의료, 요양 돌봄 등의 사회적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여 본인이 살던 곳에서 안정된 노후 생활을 보낼 수 있도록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저희 군에서는 주거환경 개선 사업, 식사 배달 및 이동 지원, 방문 건강관리 등의 직접 제공 서비스를 비롯하여 건강, 의료, 돌봄 부문의 다양한 연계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지난 2019년 10월 출범되었으며 전국 16개 선도 지자체 중 저희 군은 노인 분야 선도 지자체로 청양읍 교월리에 신축 예정인 고령자 복지주택과 연계한 통합돌봄센터를 2025년까지 73억 원을 투입하여 구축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2025년까지 구축될 계획인 통합돌봄센터도 기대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해주시죠.
네, 요즘 코로나19의 장기화로 취약계층 주민들이 우울감과 불편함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읍면과 복지 관련 민간 기관 등과 협조하여 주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복지제도 홍보를 통해서 복지 사각지대에 있는 취약계층에게 실제적인 도움을 줄 수 있는 복지행정 구현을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로 참 취약계층은 더 힘든 한 해를 보내고 있는데 복지 사각지대가 없도록 아무쪼록 조금 더 노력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지금까지 청양군 유길순 통합돌봄과장이었습니다.